쓸쓸하게 거리를 홀로 걸어도 내 갈 곳 어디 하나 남은 게 없어. 술 한 병에 내 마음을 던져보아도 여전히 나 혼자 서 있네. 나를 사랑했던 모든 사람도 내가 미워했던 모든 사람도 흘러 흘러간다. 세월 따라간다. 시간은 흘러간다. 외갈매기 인생이라고 소풍 같은 인생이라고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간다. 인생이란 그런 거. 나를 사랑했던 모든 사람도 내가 미워했던 모든 사람도 흘러 흘러간다. 세월 따라간다. 시간은 흘러간다. 외갈매기 인생이라고 소풍 같은 인생이라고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간다. 인생이란 그런 거, 인생이란 그런 거.
이야, 뭐 진짜 춤추고 댄스 치고 옆에 그 우리 안무팀들 딱 입고 일하면은 보다고 나겠다.
원래 이 노래도 안무가 많은데 그냥 오늘 점잖게 했습니다.
아, 예. 그러면 저 안무팀들 부르면은 안무팀들한테 돈 줘야 될 거 아니야, 자기.
나중에 싸게 여기 형님 두 분들한테 부탁해야죠.
아니, 안무팀들 부르면은 다 돈 주잖아요.
싸게. 예.
개인 사비 나가잖아요.
안 부르죠. 돈 드니까.
돈 드니까 안 불러.
혼자 하죠.
근데 그 안무팀이 있어야 되겠어, 자기한테는.
예.
있어야 멋있지.
전속 안무팀이 있어야 되겠다.
그렇게 어이 느낌씨
예.
예.
그렇게 뭐 나에 대해서 너무 그렇게 비하하지 말고 나를 항상 높여서.
아, 하지 말고 자기 띄우기 위해서는 뭐 해야지.
그럼 띄우기 위해서는 뒤에 멋진 거 백 딱 만들고 하면
아니, 가수
예.
좋잖아.
생활하면은 돈 드는 건 어쩔 수가 없어. 그 각오하고 해야 돼.
그거를 홍보를 하겠는데 아끼면 안 돼.
예.
아끼면 할
아,
예.
때는 하고 그때 누구 말대로 10억 쓰면 나중에 20억을 생각하고
그렇지. 또.
그렇지.
해야지.
어.